이제 2장 식단 관리 들어갈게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 하는 거는 식단의 기능, 그 다음에 식단 작성할 때 우리가 어떤 걸 고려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식재료비 사용 비율, 그 다음에 메뉴 작성하는 순서, 그 다음에 식사 구성안, 그 다음에 메뉴 엔지니어링까지 할게요. 근데 처음에 시작하면서 하는 소리는 아니지만 식단 관리는 예전에 문제 정말 많이 나왔었어요. 50% 가까이 여기서 나왔거든요. 왜냐하면 메뉴를 어떻게 짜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했거든요. 근데 요즘은 점점 점점 좀 문제가 줄어들고 있기는 해요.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문제라는 건 뭐 칼로리, 뭐 양 이런 거보다는 실제로 메뉴를 어떻게 짜느냐, 내가 단체 급식에서 메뉴를 어떤 식으로 활용하느냐, 이런 문제가 좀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한번 볼게요. 1번 영양관리 목적. 우리가 식단 작성하는 목적은 생명 유지에 필요한 각 영양소를 포함한 균형 잡힌 식사인 동시에 미각적으로도 우수해야 되고 기호도 맞으며 특히나 경제적인 식단을 제공을 해야 된다는 것이 목적인 거죠. 그래서 이번에 식단 메뉴 작성이라고 나오는데 1번 식단 작성의 목적이 나와요. 과연 식단 메뉴를 왜 작성을 하느냐. 예, 보시면은 시간도 절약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메뉴를 안 짜놨으면 오늘 출근해가지고 과연 오늘 뭘 먹을 것인가부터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구매도 그럼 그때 할 수도 없고, 요즘은 보통 D3 구매라고 그래가지고 시작하기, 실행하기 3일 전에 끝나요. 검수가. 물론 그 당일날 들어와야 되는 품목도 있어요. 두부라든가 콩나물이라든가. 근데 그런 거 빼고는 거의 한 3일 전에 거의 다 들어오는 걸 원칙으로 하거든요. 시간 절약하고, 두 번째는 경제적인 낭비도 최소화할 수가 있고요. 세 번째는 균형 잡힌 영양 섭취를 할 수가 있고, 네 번째는 피급식자의 식습관을 바람직한 방향으로 유도 개선할 수 있다는 것이 식단을 작성하는 목적이 돼요. 두 번째, 식단의 정의, 메뉴란 과연 무엇인가? 이거는 급식소에서 제공하는 음식의 목차를 나타낸 거고요. 영양소요량을 정하고 여기에 적합한 음식의 종류와 분량 및 필요한 식품의 선정과 배합 등을 통해서 계획 결정 미리 한 다음에 그걸 표로 정리한 거라는 거죠. 예, 오늘 쌀밥 나가고 김칫국 나가고 뭐 돈가스 나가고 오이생채 나가고 그 다음에 무김치 나가고 이런 식으로. 세 번째, 식단 작성 시 고려해야 할 점인데 이거 별표 두 개만 할게요. 오히려 이 부분이 중요해졌다는 거죠. 식단 작성 시 고려사항은 여러분들이 이제 수요 예측한 다음에 오늘 식단을 만들 거예요. 그러면 식단을 만들 때 내가 뭐를 생각하고 식단을 짤 것인가 그거 물어보는 거거든요. 이거 여러분들이 제가 딱 물어봤을 때 뭐 하겠어요? 일단 영양소요량 알아야 되죠. 그죠? 그 다음에 먹는 사람이 남잔지 여잔지도 알아야 되고, 그죠? 어떤 활동을 하는지도 알아야 돼요. 근데 그거는 가장 기본적인 거고, 그거 외에 몇 가지가 더 있는데 그걸 알아보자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첫 번째 고객 측면이 있고 두 번째 급식관리 측면이 있어요. 네. 이거는 뭐냐면 고객 측면이라는 건 우리가 식사하는 사람을 우리가 서비스한다라고 그랬었잖아요. 배식을 우리가 서비스라는 식으로도 부른다고 얘기했었는데, 그러면 고객 측면이라는 건 식사하는 사람, 피급식자 측면을 보자는 거예요. 피급식자 측면이라고 써주시면 돼요. 고객이라는 건 이제 피급식자라는 얘기죠. 먹는 사람들.
그다음에 두 번째 급식관리 측면. 이거는 뭐냐면 만드는 사람이에요. 만드는 사람도 고려를 해야 된다는 거죠. 예전에는 영양사가 메뉴 짤 때는 그냥 단순히 이것만 고려했어요. 과연 이거 누가 먹을 것인가? 근데 생각을 해봐요. 우리 급식소에 튀김기가 없어요. 근데 내가 튀김만 잔뜩 짜나. 안 되죠. 그죠? 그 다음에 우리 급식소가 실제로 일식이나 이런 걸 만들 수가 없어요. 일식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 근데 일식 조리를 막 써놔, 메뉴를. 그렇게 할 수 없죠. 그래서 만드는 사람, 먹을 사람 둘 다 고려해서 내가 메뉴를 짜야 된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로 나눠놨는데 첫 번째 이제 먹는 사람 면에서 우리가 어떤 걸 고려해야 되냐면 영양적인 요구량을 알아야 돼요. 과연 몇 칼로리 먹는 사람들인가. 급식 대상자의 영양 필요량. 두 번째는 식습관 및 기호도. 급식 대상자들이 어떠한 식습관을 갖고 있느냐, 그 다음에 어떠한 기호도를 갖고 있느냐 알아야 돼요. 과연 이 집단은 뭐 닭 요리를 더 좋아하는가, 소고기를 더 좋아하는가, 그런 거. 그다음 음식의 관능적인 특성을 아셔야 되죠. 이거는 뭐냐면 메뉴 간의 조화나 균형 같은 거. 마파두부에 깍두기가 나가진 않았는지. 이게 도대체 마파두부인지 깍두기인지, 그죠? 네모 반듯반듯 해가지고. 예, 그리고 전부 다 시뻘건 음식이 나가지 않았는지, 아니면 조리법이 전부 다 끈적끈적하니, 예, 나가진 않았는지, 그런 거를 다 고려하라는 것이 음식의 관능적인 특성을 보라는 거예요. 아니면 다 뜨거운 음식이야. 다 차가운 음식이거나 이래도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게 피급식자 측면, 고객 측면에서 고려해야 될 문제고, 두 번째 급식관리 측면에서 고려해야 되는 거는 1번 급식소의 운영의 목표와 목적. 과연 이 급식소를 왜 운영하고 있는 거야? 아니면은 뭐 양로원이다 여기가. 아니면은 이제 아동급식 시설.